아니라고, 이건 아니라고 내게.
안녕하세요. 미니 원희 진이입니다.
당구채.
어?
아니야.
네. 그래, 지금 지금 원희님이 당구채를 들고 있는 이유는 오늘 할 게 당구이기 때문입니다. 어, 당구 뭔지 아시죠? 당구. 고, 하얀색 공으로 다른 공들을 쳐, 밀어넣어서 이기는 게임? 어쨌든. 그래서 오늘 당구를 해볼 건데요. 오늘 지니님은 지금 아직 어려서, 어리고, 어린 것도 그렇고 당구 인원수가 두 명이어서 지니님은 아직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저하고 원희입니다. 네, 이제 미니와 원희의 당구 시작합니다! 오늘은 삼 판 이 승. 먼저 이 승을 하면 이기는 거예요. 지금 지니님은 관객. 관객으로 이겨라! 이렇게 응원하게 가고요. 우선, 우선 첫 번째, 첫 번째 시작은 저 먼저 하겠습니다.
안 하는 사람은 여기 앉아 있는 거예요. 저요. 아, 저요. 전 여기 앉아 있을게요. 볼게요.
처음 시작할 때는 잘 못할 때도 있고 잘할 때도 있고. 처음에 한 개 넣었습니다. 이게 줄공이고요. 줄공. 네, 이번에 넣은 것은 아!
음, 네, 안 됩니다.
네. 네, 제가 넣은 공은 이렇게 줄이 있는 줄공입니다. 저는 이제 이 줄공만 넣어야 되고요.
나야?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 이 당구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 팔 번 공은 두, 두 명 다 마지막에 넣어야 됩니다. 자기 걸 다 넣고 나서. 이제 저는 민공만 넣어야 되는데
지만, 민공?
아, 줄공.
지만, 잡아, 제발, 지만.
넣을 게 얼마 없네요.
어, 어떻게 됐네.
네.
네, 당구채를 한 개 잃어버렸습니다. 아, 잃어버린 게 아니라 부셔졌습니다. <laughs> 빠지직 부셔졌습니다.
네, 이제 원희님의 차례.
빠, 빠지직 부셔졌습니다. 왜 이렇게 맞다가
응?
넣었다. 어! 제가 줄공이 아니라 민공을 넣었네요. 다행히도 내가 민, 제가 민공을 넣었어요. 자, 저거 놔야 되나?
해.
아, 이거 넣어보자.
어, 깨줘? 아니, 깨줄까? 에야, 못 넣었다.
저요, 아짜요, 아짜요, 저요, 아짜요, 아짜요, 이겨라!
아, 이겼습니다. 네, 지금 진이님이 열정을 담아 지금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해봐. 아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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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짜요.
세 번째 차례. 과연!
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여기에 공이 있고 넣을 수 있는 거는 요거를 잘 조절하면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네.
과연? 네!
아!
여기를 약간 이렇게 빗나갔네요.
어쨌든 저 엄마의 비법을 이제 좀 알아서 당구를 좀 잘해요.
아쉽습니다. 당구를 칠 겁니다. 한 번 더.
오.
네, 넣었습니다. 저, 얘가 십 번 공을 넣어서 십오, 쳐서 십오 번 공을 넣을 예정입니다.
근데 그러려면 잘해야 되는데.
아, 약간 너무 세게 쳤어요.
어, 넣을 수 있게 됐네요.
아, 지금 삼 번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다들 옆에 갔어요.
공을 만지면 안 됩니다. 공은 아니에요.
조절을 잘 못했나봐요.
이거 제가 넣을 수 있는 게 얼마 없네요. 저걸 그냥 공을 칩시다.
나 왜요?
아, 이렇게 하얀색 공이 들어가면 상대방이 놓고 싶은 데에 놓고 하는 겁니다.
어. 아니,
안 돼, 맞으면 안 돼.
이걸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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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앉아 있으세요.
선생님이 장난꾸러기예요. 아와와, 아와와, 아와와.
Yes. 네, 넣었네요. 이번 공.
응.
삼 번 공인가요?
어. 어. 여기서는 넣기가 좀 어렵군요.
자, 이거 사 번 공을! 네! 여기 같이 들어가면은 사 번 공 빼는 겁니다. 들어, 같이 들어간 공. 이제 제가 놓고 싶은데 놓고 저는 여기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에서 연속을 치겠습니다.
한번
네, 넣었습니다. 연속 넣기. 네, 구 번! 안 돼! 빗나갔다! Yes!
내셨어요. 대신 넣어줬어요. 감사합니다.
대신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여기 넣었어요, 저 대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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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걸 쳐서 한번 여기를 잘 조절해서 늘 예정입니다.
네. 네, 요거는 잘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언제 난 이거 넣으려고 했습니다.
아주 세게 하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오! 네, 진짜 들어갔네요. 과연? 네, 같이 들어갔습니다.
아, 어쨌든 나 대박이다.
조금 차이로 들어갔네요.
아, 정말 조금만 차이로 들어갔어요. 되게 아쉬워요.
자, 이거는
해요.
아니,
뭐. 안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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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차라리 제가 이걸 치워놓겠습니다.
어. 못 넣을 것 같은데.
과연? 딱!
아하, 못 넣었네요. 아쉽게도 못 넣었네요.
아니, 과연?
아, 진짜 무서워.
네, 못 넣었습니다.
아!
아주 조금의 차이로 안 들어갔고요.
아! 아쉬웠다.
저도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어.
사 번.
두달.
아, 너무 옆으로 쏘있네요. 네.
왜요?
이게 제가 이쪽을 쳐, 얘가
아니, 왜 이거 건드렸냐고요?
아, 연속으로 육 번 넣으실 수도 있겠는데요? 과연? 와, 들어갔습니다.
이제 네.
두 개 더 넣으면 됩니다. 저는 이제 세 개를 넣어야 되고 이거 못 넣을 것 같아요. 역시나. 근데 과연 십삼 번은? 네, 넣을 수 있습니다, 이제. 아, 꺼내면 안 돼요. 다시 넣으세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다시 할게요.
네, 가세요.
아, 과연!
난! 되게 아쉬웠군요. 음.
잠깐 여기 치워둘게요. 안 돼요. 그런 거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 어떻게 해요?
아,
아, 만지마.
저는 백 퍼센트 못 넣습니다.
와.
자, 그만 이제 십삼 번을 오케이. 저는 오케이. 자, 십사 번 넣어버리, 넣어버리자. 오케이. 아! 마지막 팔 번.
아.
야! 오케이.
네.
팔 번 넣어버리자, 여기까지. 안 돼!
좀 진진한데?
야, 이거 진짜 넣을 사람이 아, 넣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떨어지가 않을 것 같은 느낌. 아, 혼남. 둘 다 이제 팔 번만 넣으면 되는 상황입니다. 아마. 어, 아니네요.
지금 살살 쳐버렸어요.
<laughs> 같이 네, 팔 번.
같이 들어갈까봐. 같이 들어갈까봐 좀 살살 쳐버렸더니. 아, 이건 아닙니다.
아,
내 차례요. 그리고 어?
여기.
넣을 수 있네. 그래도.
과연 넣을 수 있을지? 아! 빗나갔다.
네, 이제 제가 넣을 수 있을 것 같, 같아요.
어. 쏘리. 몰라나.
네, 한번. 우선은 일 승! 제게 일 포인트가 올라갑니다.
네, 이제 이 차전입니다. 이제 과연 누가 이길지 해보려 하는데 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포인트는 일 대 영입니다. 어? 뭐예요?
조금 쳤어요.
지금? 오케이.
뻥.
과연 칠 번! Yes!
이.
또 이제 넣어볼게. 이 중간만 내고.
아우.
중간만. 어, 두 개가 들어갔는데.
내 거 두 개.
한 개. 원희님 것도 넣어줬고, 하, 그리고 제 것도 한 개 넣었습니다.
아, 진짜 지니님이 너무 가. 가지니님. 아. 아! 볼 수 있었는데.
네, 못 넣었어요.
시원한 맹모. 빨리 떴대.
음. 네! 아까 전에 뺐던 지금 떠치면 좀 데리고 있어주세요.
가지 마세요!
자, 이번에 넣어볼게는 없어요. 안 보여요.
근데 내 걸 넣어줬어요. 아, 나라라라. 내 것만 계속 놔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보야.
내가 어떻게 좀 빼자.
응? 네, 제가 육 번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톡톡.
또.
안 될 것 같은데.
하이. 오케이. 하이. 아,
여기서 세게 좀 세게 해놓고.
음, 근데 지금 아무도 잘 못 넣고 있어요. 오! 들어!
가볍다.
어디까지 가나요?
여기까지는 못 가겠죠. 야, 이거 진짜 지금 저기 있는 아, 뭐야. 여기 있는 삼 번을 이걸 쳐가지고 이렇게 넣으려고 하는데 십오 번 때문에 지금 이게 걸리적거려가지고.
네, 누나, 누나, 누나요!
들어? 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끝났습니다!
들어갈 수 있었는데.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바바, 아바바. 이걸 어떻게 넣냐? 야.
아야! 어? 어디로 가나? 네, 십일 번. 가나요? 오, 바로 들어갔어요.
에, 에, 에,
이번에는 이 번. 갑니다! 아! 팔 번. 그래서 이번 승자는 원입니다.
Yes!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일 대 일. 이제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제 마지막 경기. 여기에서 이제 이긴 사람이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승자는 누가 될지.
아유, 음, 이거 이겼지?
자신감이 떨어진 것 같아요.
아닌데요?
어? 여기 이, 칠 번 공이 약간 비틀어졌어요.
네.
이제 이제 처음, 처음 갑니다. 앉지 마세요. 처음에 시작! 넣었습니다. 이건 몇 번인 공인가요? 구 번이군요. 줄공. 줄공입니다. 이번에 십오 번을 안 들어갔네.
들어갔네?
하세요. 이제 민공입니다.
다,
줄 없는 공이라고 해도 되죠.
다,
네.
오늘은 오,
마지막 경기인데 이거 진짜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아, 이거 진짜 넣을 게 없는데요?
그 꼬락꼬락
음. 음, 여기에서 쭉 이렇게 갈 수만 있다면 되겠는데 안 들어가겠죠?
다, 다야, 빌라다, 다야, 빌라다 뭐래요?
잠깐만요! 어디까지? 팔 번을 살짝 치고 끊었습니다. 마지막.
빌라,
음.
맞아요.
오! 팔 번! 야, 이거 지금 팔 번 맞죠? 아, 승자는 저입니다.
아니라고 이건 아니라고 내게.
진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싫어요.
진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싫어요.
진 소감.
싫어요.
네, 이렇게 승자는 저입니다. 이 대 일. 그래.
다음에 봐요!
진짜, 진짜.
나중에, 나중에 내가 이기겠어요.
지금 원인, 원인은 원래 승부에 강한 사람이죠.
나 지금 안 됐어요!
네, 이제 다음에 <laughs> 다음에 만납시다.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 원희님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알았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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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아, 아, 다음에 네가 이기면 되잖아. 빠빠이.